자, 금일 스택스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스택스 주봉으로 전체적인 파동을 볼 건데 비트코인이랑 좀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서 impulse 1, 2 진행, 3, 4, 5 안에서 현재 구간 3의 1, 3의 2, 3의 3, 3의 4, 3의 5로 진행되면서 3파동 종결 이후로 4 후 5가 나오면서 고점을 한 번 더 갱신하는 연말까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고, 스택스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비트코인 차트를 많이 따라간다, 비트코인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코인 중에 하나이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, 지금 결론적으로 이 구간이 여기서부터 조정이 들어온, 이 고점부터 조정이 들어온 구간이 제가 3의 4파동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렇게 봤을 때 상승이 시작했던 부분부터 되돌림 값을 구했을 때, 그죠? 이 부분부터 되돌림 값을 구했을 때 나오는 기대값이 0.5 구간은 이탈이 되면서 618 구간은 미세하게 터치가 안 됐습니다. 주봉 21선과 겹치면서 이제 반등이 나와주었는데, 자, 이럼으로써 조정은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, 현재 새로운 impulse를 다시 3-5파동이 형성이 될 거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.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내려오는 어떠한 추세에 대한 돌파도 나와 주었고요. 일봉 기준 21선 및 61선 위로 이평선 위로 캔들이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숨통을 좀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추가적인 상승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고, 애초에 가로줄로 여기 매물대죠. 이 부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여기서도 꽤나 오랜 시간 매물대를 쌓아준, 3월 달에 이제 절반가량 매물대를 쌓아준 구간이라 여기 위에서만 일봉을 마감하면 우리가 좀 피하고 싶은 이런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는 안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여기서부터 다시 들어 올리는 형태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. 스택스 월봉으로 넘어가시면 다른 alt들은 대부분 21선까지 조정이 들어오거나 21선을 조금 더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오거나 그러한 좀 어지러운 무빙이 나왔는데, 스택스 같은 경우는 월봉 기준 5이평선 위에서 꼬리를 남기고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의 흐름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대략적으로 상승할 때 나오는 impulse 파동 자체가 1, 2, 3, 4, 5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, 저는 스택스 같은 경우 3이 아직은 종결나지 않았다, 한 번 더 들어 올려 주어야 된다 라고 바라보고 있는 그런 관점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우리 홀더분들 급하게 손절하고 뭐 할 필요가 없고 꾸준하게 홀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항상 alt 불장 시작 전에는 마이너스 4, 50% 내고 시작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. 제가 자세한 브리핑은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현재 7,000분가량 함께 있고요. 링크 댓글에 있습니다. 뭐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세요.